1, 2, 3, PMP!
Xin chào 여러분, 저는 후엔짱입니다. 잘 지냈어요? 오늘 어때? 저는 오늘 엄청 기분이 좋아요. 만났으니까 좋아져요. <laughs> 요즘 우리나라 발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나라 때문에요. 한국 문화, 한국 사람 등 그리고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 엄청 많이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발전 중이에요. 특히 박항서님, 그분 알죠? 축구. 박항서는 축구 때문에 많이 또 발전했거든요. 아유, 정말 박항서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점점 두 나라 베트남이랑 한국이랑 더 가까워라서 저도 한국 문화, 베트남 문화 아니면 한국 사람, 베트남 사람 등 서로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베트남 여성들이요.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관심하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황야 기다려주세요. 우리 베트남 나라 여성들이는 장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 만날 수 있으면 그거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제가 장점 말해드릴게요. 세 개만. 1번, 똑똑해요. 약간 우리 베트남 나라는 아가씨들이 보통 키가 작고지만 얼굴이 작고 원래 평균은 150, 160 정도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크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근데 보통 그렇게 많이 있어. 몸이 작아지만 근데 엄청 똑똑해. 모든 일이, 모든 상황 빨리 접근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의견도 나눌 수 있으니까 저도 5년 동안 한국 살다 보니까 지금 접근했습니다. <laughs> 두 번째, 열심히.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똑똑하고 모든 일에 접근할 수 있지만 그 일 한 데는 엄청 많이 열심히 하고 내가 항상 생각 이렇게 제가 얼마 일할 수 있으면 그 정도 제가 벌을 수 있어요. 엄청 많이 열심히 일해요. 진짜 엄청 잘해. 힘들해도 괜찮아. 모든 건 다 참을 수 있어.
세 번째, 감정. 감정은 표현 진짜 좋아. 진심으로 남성한테도 사랑하고 그 상대방, 그 남성 상대방은 돈 있는지 없든지 그것 우리 여성들이 상관없습니다. 사랑 때문에, 진심 때문에 정말 사랑해. 같이 사다가 지금 돈 없지만 열심히 해서 둘이 다 만들 수 있어요. 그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장점 3개 말을 했고 단점도 3개 정도 똑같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단점, 고집이세요. 똑똑하는 사람이 무조건 고집이 세요. 약간 제가 보니까 고집이, 저도 그러게요. 고집이 좀 세요. 두 번째, 관심? 그 관심. 관심이 갑자기 이러고 남성이 관심 없으면 정말 그거 엄청 기분이 안 좋고 더러고 외롭고 느낌도 또 생길 수도 있어. 무슨 생각 알아? 서로 연애했는데 그 남자는 특히나 한국 남성들은 일이 중요하잖아요. 그죠? 돈 벌었기 때문에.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은 좀 관심을 주라. 그리고 우리는 관심을 하고 싶어서 그 관심 없으니까 이상한 생각이 나요. 혹시 오빠 나 사랑 안 하나? 오빠도 다른 이 여자도 이렇게 좋아하고 있나? 그렇게도 생각하거든요. 그렇게도 안 좋으니까 베트남 여성들도 항상 힘들게 생각하시면 본인도 힘들지 않고 더 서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바꾸자. 3번째 마지막이에요. 소통. 이거 진짜 특별합니다. 저도 지금 그거 좀 이해하지 않아요. 그 소통은 우리는 모든 사랑 뭐 하든지 생각하든지 다 듣보로 알고 싶어요. 근데 한국 남성들은 안 그래요. 저도 이해하지 않아요. 알려주세요. 아마 한국 남성들이 최고 아니에요, 생각이? 그래서 본인 힘들든 본인 뭐 하든지도 옆에 있는 사람은 알려주지 않고 아마 그 알려주면 또 상대방도 스트레스 받다니까 그거 하고 싶지 않은 거겠죠. 근데 원래 우리는 다 말을 하면 다 같이 지났으면 더 좋아요. 사랑 더 생기고 더 이해했으니까. 여러분 아시면 저한테 코멘트 밑에 알려주세요. 꼭 여러분들 우리 베트남 여성들 많이 관심해 주시고 많이 만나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제가 만나요.